가온 크리스 더도 덜도 말고 요즘처럼 아주 건강하게 자 둘이 마지막 사랑이 되게끔 열심히 살아라 그리고 엄마의 바람 하나는 가온이는 어, 어 좋아할지 모르지만 이세 꼭 원한다 가온이 크리스 행복하게 잘 살아라 가온아 네가 아까 인사 말하면서. 옛날에 여행 다니던 얘기할 때그20몇년전의 일들이 쭉 생각이 나고 그래서 아빠가 눈물이 났어. 아빠 인사말 때도 얘기했지만 2000년에 우리가 영국에 살면 그 1년이 한 가족의 세계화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. 그리고 네가 있고 근데 이게 끝은 아니고 1차 세계화고 2차 세계화는 너와 크리스의 아이가 결혼할 때쯤에 이루어지겠지. 그날까지 건강하게 살자. 음. 응? So 신랑 크리스토퍼 출분과 신부 김가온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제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3년 10월 8일 주례 문정인